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LG에너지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자, 정말 오늘 좀 이슈가 좀 많아서 여러분들께 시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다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지금 정말 중요한 위치거든요. 주가적인 위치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LG에너지솔루션 총정리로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종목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종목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오늘 시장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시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무료로 다 보내드리려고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제가 준비한 선물 4월 요 종목이에요. 자, 최소 100% 상승이 예상되는 요 대시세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3월 달에 여러분들께 나간 종목 룽투코리아나 금호HT 이런 종목들 나갔는데, 이렇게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 자, 여기 보이시죠? 숫자 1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다 보내드렸으니까 4월 달에 대시세가 나올 이 종목 바로 세력 매집주거든요. 그냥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최근 매집을 끝내서 자, 4월 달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거 다 무료로 진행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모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기 이제 1+1 행사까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오늘 어떤 글로벌적인 이슈가 있어서 그런지 한번 여러분들과 이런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주식이라는 것은 주식의 어떤 개별적인 종목이 있고 그 위에 업황이 있어요. 업종이 있죠. 자, 그 위에 뭐가 있냐? 바로 시장이 있어요. 자, 어떤 시장에서 지금 이제 뭐 종목이 내려가고 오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종목이 오르고 내리는 거 위에 바로 업종이라는 게 있고 그 위에 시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종목이 내려간다, 종목이 올라간다, 요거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은 시장의 분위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시장의 분위기를 약간 여러분들께 쉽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 갑자기 시장이 빠져? 굉장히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글로벌 매크로적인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크라이나 사태로 세계 경제에 엄청난 충격을 가한다라고 옐런의 미국 재무장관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옐런 재무장관이 러시아의 행동은 규칙에 기반한 세계 질서에서 용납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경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줬고 식량 흐름을 붕괴시켰고 물가 폭등을 야기했다. 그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러시아 정말 강하게 응징해야 된다고 지금 오늘 아침부터 좀 얘기가 좀 나왔어요. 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지속이 되면서 러시아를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는 미국의 모습, 오늘 같은 경우는 영국 같은 경우도 자, 바로 여기 보시면 국책은행 자산을 동결했고요. 자, 석탄 및 석유 수입을 드디어 중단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럽발 인플레이션이 더욱더 심화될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들이 다 계속해서 공급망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타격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지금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러시아한테 정말 지금 큰 창을 들이대고 있어요. 미국에서 또 이런 푸틴 딸들도 제재한다. 그래서 러시아를 소련 생활 수준으로 되돌려 놓겠다. 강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뭐 러시아 최대 은행 전면 차단 제재, 그러면서 신규 투자 금지 명령, 그리고 15년의 경제 성과를 지워버리겠다는 지금 바이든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이런 분위기가 점차 가속화되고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께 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조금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좀 하락이 나오는데 아침부터 이런 기사들이 나왔기 때문에, 자, 오늘 같은 날은 투자를 하시던 분들도 그냥 계좌를 어떻게 보면 덮어놓고 있어야 되는 부분도 맞을 것이고, 좀 추가적으로 뭐 신규 매수를 한다거나 그러기에는 사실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날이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정말 아침부터 뉴스 많이 나왔죠. 자, 오늘 아침에 또 8시부터 요런 3월 FOMC 의사록이 나온 것들에 대한 얘기가 좀 나왔는데, 자, 바로 금융위기 대비해서 2배 규모의 양적 긴축을 시사했다고 합니다. 자, 과거에 여러분들 뭐 지금 뭐 이런 매크로적인 부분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이름이에요. 자, 세인트 루이스 연은 총재. 자, 요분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을 많이 하신 분인데, 자, 이분이 50bp 금리 인상을 주장했던 유일한 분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분 이외에 다수의 위원들도 이제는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높은 만큼 뭐 25bp 인상을 결정하는 것이 옳다 그랬는데, 향후에는 50bp 인상이 적절하다고 대부분의 위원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부터 금리 인상에 대한 폭과 속도가 가속화될 수 있다는 것을 이 FOMC 회의록에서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소식들, 자, 연준 고위인사, 물가가 너무 높다, 연속적인 금리 인상이 예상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시장에 지속적으로 금리 인상이 아직 시장 발목을 좀 잡고 있는 와중에 지금 미국과 러시아의 이 감정의 골이 더욱더 깊어지는 요런 사정이 지금 시장에 반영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뭐 2% 떨어질 수도 있고 3% 떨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은 요런 시장 상황이다라는 것을 언급해 드리겠고, 자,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떤 종목을 내가 갖고 있던 이런 시장이 악화되겠지만 시장 밑에 아까 업종이 있고 업종 밑에 종목이 있죠. 그런데 시장이 안 좋을 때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업종이나 종목별로 어떤 개별적인 회사들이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강한 어떤 성장성이라든지 실적이 있다면 이런 곳이 어떻게 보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고 충분히 견뎌낼 시간이 여러분들께 충분히 견뎌내야 할 그런 구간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은 내가 택한 회사가 정말 좋은 회사냐, 이 부분에 대해서 더욱더 한 번쯤 생각해보고 확신을 가져보는 그런 시기가 지금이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자, 시황에 대해서 좀 언급을 조금 이제 긴 시간 좀 드렸는데, 자, 지금부터 빠르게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돌아와서, 자, 여러분들 이런 얘기 좀 있죠. 자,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황이 참 안 좋죠. 자, 시황이 안 좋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높은 이런 업종들은 당연히 시장에 따른 효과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뭐 선물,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의 전체적인 시가총액 위부터 때려내는 그런 매도들, 그리고 환율, 이런 것들이 다 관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타격을 안 받으면 이상한데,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전자 제가 보기엔 정말 잘 버텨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유가 뭘까요? 자, 정말 잘 버텨주고 있죠. 자, 물론 저 최저점에서 차 여기까지 빠졌는데 이 정도 버텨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자, 지금 잘 버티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저가 매수세가 계속 있다라는 거예요. 요 밑꼬리 보이시죠? 계속해서 여기도 지금 최근에 그냥 그저 그렇게 그냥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 개파락 나오고, 자, 여기 그대로 끌어올렸어요. 자, 여기도 끌어올렸고요. 악재가 분명히 없던 건 아닌데 뭐 리콜 얘기도 나오고 굉장히 많은 악재들이 있어도 계속 여기서 끌어당겨요. 자, 여기도 보세요. 끌어당기고 있어요. 이게 또 양봉으로 끝날지 어떻게 압니까? 자, 그런 부분들이 강한 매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매수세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연기금 있잖아요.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연기금 모아가고 있어요. 자, 이 친구들 바보라서 모으나요?
아니죠. 자, 결국 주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아두는 거예요. 이럴 때. 이렇게 안 좋을 때 꾸준하게 모아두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 똑같이 하시면 돼요. 안 좋을 때 꾸준하게 모아가는 게 주식이에요. 왜? 앞으로 올라갈 이유만 명확하다면 요 부분 견뎌야죠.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하고 난 다음에 사실 상장 직후에 호재들이 있었어야 돼요. 이렇게까지 빠질 만큼의 어떤 매물이 있던 거잖아요. 개인들의 550만 주, 외국인들의 550만 주. 그런데 정보가 빠른 외인들은 뭘 했어요? 매도를 때렸죠. 왜? 1공장, 그리고 2공장 요거. 이 캐파 지금 제대로 못 돌아간다. 지금 아니다. 나중에 사야지. 요렇게 하고 매도를 먼저 때려놨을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정말 LG에너지솔루션 앞으로 이 공장들이 돌아가면 지금 3월에서 1월에서 2월 지금 배터리 출하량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거의 뭐 삐아드한테도 따라잡히고 CATL하고는 멀어지고 이런 2위에서 딱 놀고 있는데, 이 LG에너지솔루션이 앞으로 이 3월부터 좀 확실하게 좀 반전이 돼줄 수 있는 게 이 GM 합작 공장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자, GM 합작 돌아가는 거는 현재예요. 근데 미래는 뭐냐? 3공장, 4공장. 요 부분. 그러니까 현재도 잘하고 있는데 미래에도 잘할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한데, 자, 그런 모멘텀들을 사실 다 갖고 있는 게 LG에너지솔루션이에요. 지금 전쟁 악재, 금리 인상 악재, 지금 뭐 LG에너지솔루션 공장 안 돌아간 악재, 뭐 공급망 문제에서 원자재 문제가 생긴 악재, 그리고 지금 리콜 악재, 리콜도 지금 뭐 다시 한번 조사를 뭐 때린다, 미국 당국에서 때린다 그러고 지금 뭐 폭스바겐에서 리콜을 하고, 요런 정말 많은 악재들이, 정말 여러분들 기상천외한 악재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제가 삼성전자도 그렇고 LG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우리 배터리 산업과 반도체 산업은 이 전 세계 산업의 핵심이에요. 자, 이 핵심에 진짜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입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항상 그랬어요. 삼성전자도 예전에 그런 거 있잖아요. 정말 떨어질 때 사 모아야 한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지금 시가총액 100조. 자, 저는요, 이 배터리 산업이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앞으로 10년 정도는 계속해서 이게 성장을 할 건데 10년간의 성장성을 담보하기 때문에 미국 주식만큼이나 성장성을 사실 보여줄 수 있는 게 이 배터리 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반도체 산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사실 뭐 100조가 비싸니 많이, 뭐 영업이익 얼마 버니 요 따위로 따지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예전에 뭐 애플이라든가, 자, 뭐 테슬라라든가 그런 회사가 뭐 테슬라 1000조는 뭐 돈 그만큼 많이 삼성전자보다 많이 법니까? 절대 삼성전자 발끝도 못 따라와요, 실적으로 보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1000조를 갔어요. 삼성전자의 시총을 2배를 넘겨버렸어요. 자, 그런 만큼 앞으로 LG에너지솔루션 이 배터리 전기차 산업이 정말 무궁한 성장을 한다는 데에서는 아무도 이견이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처럼 이 위험자산, 위험 선호 자산, 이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가 좀 깊이 되는 시절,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이 지금 현실 가속화되는 시즌, 이런 시간들을 좀 지나고 나면 결국은 다시 시소 게임처럼 돈이 또 들어오고 그런 구간이 분명히 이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정말 지금 중요한 구간이지만 이 구간이라면 세력들도 충분히 모을 만한 가치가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매수세가 계속해서 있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다 바보를 만들어버리는 그런 봉 이제 나올 거라고 생각하니까, 자, 그때까지만 여러분들 함께 저와 갑시다. 저는 LG에너지솔루션 절대 무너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